공효진 씨가 소유하고 있는 서교동 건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배우 공효진 씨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면 80년 4월생이고 그리고 영화배우와 드라마 배우로 활동 중에 있습니다. 자, 먼저 지도를 통해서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서교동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은 홍대 입구역 남서측의 홍대 패션거리 쪽에서 후면에 위치를 하고 있는 홍대 예술거리 후면에 위치를 하고 있는 바로 이 건물입니다. 자, road view를 통해서 보게 되면 자, 바로 여기 전면에 보이는 바로 이 건물이 바로 공효진 씨가 소유를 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자, 바로 이 건물인데요. 상당히 유니크하고 독특한 그러한 형태의 건물입니다. 자, 그러면 용도 지역이 어떻게 됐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적 편집도를 보게 되면 2종 일반 주거 지역으로 그렇게 지금 지적도상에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의 부동산 정보조회 시스템을 통해 보게 되면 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대지면적 509.8제곱미터, 개별공시가는 977만 8천원입니다. 자, 그리고 건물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면 건물은 2017년 9월에 지어진 지하 3층, 지상 6층 건물이고 연면적은 1745제곱미터입니다. 자, 그러면 매입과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를 통해서 살펴보면 자, 토지자를 보게 되면 대지면적이 509.8제곱미터이고 그리고 쭉 보다가 보면 자, 2014년도에 농협은행에 이 소유를 하고 있는 건물이고 2016년 1월에 로이 714라고 하는 법인으로 공효진 씨가 매입을 하게 됩니다. 2016년 1월에 매입을 했던 금액은 자, 63억입니다. 63억에 매입을 했고 2016년 1월에 63억에 매입을 하고 나서 보면 건물이 사용 승인일이 2017년입니다. 즉 16년 1월에 건물을 사서 아마 지상에 있는 건물을 철거를 하고 새로 신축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road view를 통해서 한번 혹시 보여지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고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road view 상단에 보면 날짜가 확인이 되고요. 이 날짜를 보게 되면 자, 2017년도 8월에 여기 지금 공사 중에 계단을 공사 중인 거 보니까 마무리 공사 중으로 보이고요. 2016년 8월이면 매입하고 7개월, 16년 1월에 매입을 했으니까 7개월 시점에서는 기존 건물 철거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루어지고 있고 펜스가 쳐 있고 15년도에는 어떤 모습이었는지 보게 되면 자, 바로 이 건물로 보여집니다. 이 건물을 단독주택, 이 주택 2층짜리 건물을 매입을 해서 철거를 하고 신축한 건물이 바로 이 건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입에 대해서 정보를 한번 살펴보면 63억에 509.8제곱미터면은 토지만 평당 4,100만원 수준으로 매입을 했고, 자, 건물을 신축을 보시게 되면 연면적이 1745제곱미터로 신축을 했기 때문에 이 건축비는 반영을 해야 될 겁니다. 즉 수익이 얼마나 나는지를 반영하려면 기존의 토지 매입비와 건물 신축비를 반영을 해야 될 텐데, 토지 연면적이 1745고 그리고 건축비를 조금 많이 실제로 많이 들었다라고 그냥 가정을 하고 제곱미터당 150만원 정도를 본다라고 하면 건물이 26억 정도가 예상이 되고요. 실제로는 이 정도까지는 안 들었겠지만 제반 비용이나 이런 걸 다 하고 조금 보수적으로 안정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 26억. 그래서 토지 건물을 합산을 하게 되면 89억 정도 발생을 기존의 매입에 관련된 비용이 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는 시세가 얼마가 되는지를 디스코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대 입구역의 주변으로 해서 필터를 상업용 건물 토지 단독다각으로 한 다음에 매물로 하고 실거래를 2020년 이후, 즉 코로나 사태 이후로 유동성이 증가하면서 지가가 많이 올랐는데 그 이후 시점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대 패션의 거리, 예술의 거리를 지나서 홍대, 자, 이쪽, 자, 위치를 한번 살펴보면, 자, 다음 지도를 다시 한번 살펴서 위치를 좀 정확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가 서교동 사거리에서 들어가게 되면 있는 데고 투썸 남서측이네요. 투썸 남서측. 아, 여기 있습니다. 투썸 남서측에, 자, 바로 이 건물인데, 자, 이걸 지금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위치에 이 매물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게 지금 공효진 씨 소유 서교동 건물인데 이 건물이 지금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건물 내부 사진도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 외부 사진, 주차장 출입구, 그 다음에 건물 내부 사진들입니다. 자, 이게 지금 매물로 나온 게 155억에 올해 3월에 나왔습니다. 매물이 나온 지 좀 시간이 됐는데요.
자, 중개법인에서 지금 매물로 155억에 매물로 내놨습니다. 자, 그럼 155억이면 평당 단가가 1억 수준입니다. 1억인데 맞은편에 있는 게 평당 8천만원, 그리고 남서측도 8천만원인데 주변에 보게 되면, 자, 요거는 또 1억 9,700만원이니까 거의 1억 수준이네요. 여기는 1억, 여기도 9,800. 즉 여기 후면 같은 경우에는 아마 뭐 건물 컨디션이나 그 다음에 뭐 이제 서교동이 최근에 상권이 안 좋아졌지만 뭐 기존의 임대 수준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서 어느 정도 매매가가 결정이 되지 않았을까 보여지긴 하는데, 이 사진관 같은 경우에도 이 건물입니다. 자, 이 건물이면 아마 기존에, 자, 이 건물이 지금 평당 8천, 그리고 공효진 씨 건물이 평당 1억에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8,700에 거래가 됐네요. 예, 이건 또 평당 8,700에 거래가 돼서 요게 조금 이 건물이 조금 저가로 그래도 나와 있거나 건물 컨디션 이런 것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보여지긴 하는데, 아무튼 평당 8,000 수준으로 나와 있고 평당 8,800 정도의 매매는 이루어졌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이요. 자, 그래서 요거는 뭐 1억 정도 수준의 매물들이 있는 걸 볼 때 공효진 씨 건물은 평당 1억 500 정도의 지금 평당 1억 50만원이죠. 1억 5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고, 등록일이 3월이라서 아마도 이전에 그 중개법인 쪽에서 컨택이 돼서 매물로 155억에 내놨을 수도 있고, 현재는 지금 기간이 경과를 했기 때문에 이 금액으로 매매가 진행되는지는 확인이 필요할 것 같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1억 1천만 원에 지금 현재 매물이 나와 있고, 주변 상황들을 볼 때에는 그래도 아마 소유자가 생각하는 금액, 즉 공효진 씨가 나중에 공효진 씨나 혹은 이걸 건물을 관리하는, 실질적으로 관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마 1억 정도에 대해서 미니멈으로 생각을 하지 않았나 싶고요. 3월달 이후로도 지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최소한 평당 1억 정도는 받을 생각을, 즉, 그 정도 수준으로는 매매를 할 생각을 할 거라 보여지고, 평당 1억으로 시세를 본다라고 하면 현재 시세는 154억이고, 그래서 예상 차익은 토지 매입하고 그 다음에 건물 신축 비용을 반영했을 때 그 매입가의 차익은 65억, 그리고 수익률은 73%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